이쪽 사이드 자를 때 지금 뭐, 지, 아, 지금 머리를 이렇게 잘라 놓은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여기 부분 봐봐. 이 부분 튀어나왔잖아, 이게. 응, 튀어나왔잖아. 앞에서 보면 분명히 보일 것이고, 어, 튀어나오잖아, 이렇게. 이런 부분을, 이 부분을 자를 때 사람들이 이제 실수하는 이유가 뭐야, 이제? 이걸 하려다가 이렇게, 이렇게 빛 봐봐, 빛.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머리카락을 이쪽에 둘 것인지 이쪽에 둘 것인지 결정을 잘해야 돼. 내가 이쪽에 두게 되면은 내 손이 장이 멀어지게 되지, 손이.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얘만 자르면 돼, 하는데 얘가 걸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하다가 우리가 앞머리를 많이 자, 잡아먹는 이유가 그거잖아. 응? 그래서 제가 옆머리 자를 때 항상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앞머리를 항상 안 자르게 딱 멀리 좀 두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얘만 봐봐. 얘만 딱 걸리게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잡다 보면 이렇게 같이 걸린단 말이야, 이렇게. 몇 가지 안 걸린 것 같지만 뚝 자르면 어떻게 돼, 얘가? 어? 파먹게 되는 거지, 당연히. 그래서 앞머리 이렇게 제끼고 나서 여기만 내가 딱 걸리게끔 이 부분만 탁 쳐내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응. 또 하나, 이 사이드 자를 때 앞머리를 뭐야, 파먹는 결정적인 이유가 또 있어. 내 몸의 자세야, 위치야. 내 몸이 이렇게 막, 내 몸이 말, 내 몸이, 어? 내 몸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봐봐. 내 몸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내가 빗을 대잖아? 제일 편한 자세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빗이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잖아, 이렇게. 봐봐. 내가 수, 이래 수평으로 놨거든, 이렇게. 그럼 딱 잡으면은 이게 편한 자세, 지금 딱. 그럼 살짝 앞으로 들어갔죠? 이런 파먹은 거죠. 얘 파먹은 거지, 안으로. 그럼 백 퍼센트 얘 머리에 잘려 나가게 돼 있어, 백 퍼센트 이렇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될까? 들어오면 토 파먹자는 이야기지, 이렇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살짝 이렇게 몸만 이렇게 빠져주면, 어? 이렇게 있던 게 몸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빼주면 어때? 이거 살짝 벌어지지, 이렇게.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 뭐야, 시술하는 위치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응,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이쪽 빠지게 되잖아, 이렇게. 내가 봐, 내가 살짝 안으로 돌아볼까? 봐요. 돌아버렸잖아. 보인가요? 제대로 보였어요? 어, 그래서 내가 자르는 위치를 잘 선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첫 번째 뭐래? 아까 빗을, 어느 위치를, 빗의 머리카락을 어느, 어떻게 둘 것이냐. 봐. 여기다 두니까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걸리는 거지, 이렇게. 응? 항상 최대한 웬만하면 어떻게 하라고? 이쪽에다 머리카락을 두려고 애를 써라. 뭐 항상 그러진 않아. 근데 평상에 보통 전체적으로 커트할 때 타점을 이쪽에다 두게 되면은 내가 손을 이렇게 받치는 손하고 가깝기 때문에 어때요? 훨씬 더 안정감이 생기고, 항상 보면은 그 뭐지?
보면은 바리깡을 줘봐요. 어, 이래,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응? 사람들이 뭐가 문제야? 지금 자르다가 이렇게 하다가 손을 이렇게 받치는 손이 이렇게 있어. 근데 손을 받치는 위치가 가깝잖아. 그러니까는 이게 딱 자르다가 이렇게 바리깡 빗이 흔들리지가 않거든. 근데 이게 손이 멀어지니까 어떻게 돼? 이게 흔들리, 이렇게 흔들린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손이라 대면 다행이야. 손이나 받치고 있는 사람은 다행이야, 그나마. 안 되고 있는 게, 여기, 안 되고 있는 게 문제야. 안 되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때? 이게 다 파먹었죠. 나는 잘 자르려고 마음 먹어도 어때? 손이 그렇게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이나 바리깡이 잡는 걸 가볍게 잡고 이렇게 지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또 오른손은 또 힘이 그렇게 세요, 또. 어? 이렇게 하고 있잖아, 이렇게. 이런데 뭔 바리깡이 되겠어, 이게. 또 예민한, 얘 바리깡 봐봐. 이 예민한 놈 어떻게 컨트롤 할 건데? 응? 이 예민한 놈 어떻게 컨트롤 할 거야? 부드럽게 가야지. 그러려면 어때? 손이 안정감이 생겨야지. 응? 그래야만 얘를 머리끈을 제대로 짧은 머리도 안정감 한 번에 끝낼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응. 이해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또 아까 오전에 아까 설명했듯이 어때요? 옆 사이드 자를 때 어떻게 하라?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다 그랬어. 지금 옆으로 밀고 나오면 어때? 이대로 우리는 머리를 이렇게 잘라야만이 무조건 어땠다? 이 빈 공간, 요 공간을 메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야. 근데 두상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머리잖아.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우리가 빗이 무조건 이렇게 잘려야 된다. 기, 제일 기본으로. 근데 빗이 이렇게, 뭐가 문제다. 빗끝이 이렇게, 이렇게 잘린 경우, 이렇게 들어가서 잘린 경우. 또 하나 어때? 빗 전체가 이 라인에서 어때? 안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간 경우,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예, 들, 들어가 버렸잖아. 안으로. 이런 경우들을, 이런 경우가 최악의 상황이지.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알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건지 그게 중요하지. 응. 알고 있으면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알았다면 절대 이렇게 할 수가 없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누가 이렇게 말해준 사람 누가 있어? 그냥 하다 보면 운 좋으면 잘 잘리고 별로 컨디션 안 좋으면 안 잘리고 파먹고 이러는 거지. 우리는 저, 결론적으로 뭐야? 머리를 자르면 어때? 왼쪽과 오른쪽으로 어때요? 밸런스를 맞추는 게 우리가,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잖아, 사실은. 한쪽만 잘 자르면 뭐하나? 결론 이쪽을 맞춰야지. 응? 지금 사실 이쪽 위치에서는 그래도 해볼 만해. 왜? 이쪽이 좀 편하거든. 근데 반대로 넘어가잖아? 조금 더 어려워요. 손 잡는 것도 어려워지고. 응, 해, 해, 잘라본 사람 알 거야, 그거를. 뭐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를. 어, 그리고 또, 이 머리를 자를 때, 어, 이 머리를 안 자르려면 최대한 뒤로 빼기로 했잖아. 빗을 이렇게. 응. 빗을 뒤로 빼기로 해서 이렇게 뒤로 빼기로 이렇게. 빼기로 했다고 이렇게.
뒤로 빼라고. 빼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째라? 접근을 앞으로 조금 조금 접근을 하자. 항상 눈에 보이는 대로, 어, 기네? 툭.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고. 아, 여기가 길어. 여기가 길잖아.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 우리가 점검을 해서 와야 되냐면은 뒤에서 점검을 한번 하고 와야 돼. 왜? 이렇게 쭉 계속 우리 가이드를 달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아, 그럼 조금씩 해볼까? 아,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 좀 길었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지 여기를 정리할 수, 자연스럽게 정리할 수가 있지. 무슨 말 알았죠? 보면 그러니까 우리 그 어떤 분들이 그, 그 질문을 해. 항상 자를 때마다 앞머리 이렇게 잘라먹는다고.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죠? 원인은 두 가지야. 어? 이렇게 타점을 이렇게, 이렇게 놓는 사람하고 내 위치, 몸의 위치가 돼. 위치에 따라서 빛이 이게 돌아간다는 사실이야, 이게. 그것만 조심하면 되지. 그죠? 근데 그, 그것도 안 된다 하면 어째, 우리 어째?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 부분을 분리를 시켜야지, 이렇게. 불. 어, 좀 뭐, 핀을 찔러 놓는다든가, 이렇게. 이렇게 핀을 찔러 놓고 나서 어차피 우리는 내려서 다시 마무리 보긴 봐야 되거든. 이때 또 잘라 먹는다는 이야기지, 또. 잘라 연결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또 잘라 먹어, 이렇게. 응. 제가 항상 사이드 부분 자를 때 이런, 이거, 이 상황 엄청 많이 설명하잖아요, 이렇게. 조심, 우리는 어쩐다고. 우리는 잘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고요. 실수를 안 하는 게. 응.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실수를 안 하다, 안 하다 보면 어떻게 돼? 완성도가 높아져요. 나름. 잘 자르려고 달라들지 말라고. 실수를 안 하려고 애를 써야지. 응. 이 아셨나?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응? 다른 질문이 있으신가?
음, 동상하면서 느꼈던 게 이제 그 층을 낼 때 층 높이를 여기서 이만큼 짐작이, 아, 그럼 이쪽에서 이만큼 해야 되는데 하는데 그거 그 높이 그 조절하는 거예요.
응.
이쪽엔 이만큼인데 나는 같은 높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우, 위에 있다가 층을 이렇게 딱 높이를, 예, 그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층을, 그거는, <laughs> 아니, 그 좀, 뭐랄까?
가이드?
그러니까, 그러니까 층 높이가 안 맞다는 이야기잖아, 그 말은. 그 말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여기는 봐봐, 예를 들어서, 나름 잡은다고 잡았는데, 어? 여기는 이 잡았는데 여기가 또 높아, 여기 낮아, 왔다 갔다 한다는 이야기지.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간단합니다. 어, 가이드를 안 본다는 이야기예요. 음, 가이드를 안 보니 그럴 수밖에 없죠. 가이드를 안 보니까 보고 자르면 절대 그럴 이유가 없죠. 근데 안 보고 여기는 여기대로 자르고 여기는 여기대로 자르고 이러다 보니 각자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그냥. 음, 처음부터 가이드를 보고 라인을 잡는 거, 가이드를 보면서 층을 내는 거, 이것들이 됐, 됐다면 절대 그럴 수가 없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가이드를 잘 보고, 처음부터 한 번에 잘 될 수는 없어. 계속 보는 연습을 해야지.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와요. 속도도 빨라지고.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뭐가 문제야. 막 빨리 하려고 하니까 가이드를 못 보는 거야. 놓쳐, 계속. 손은 빨리 하고 싶지. 가이드는 보고 싶지. 그러니까 놓치는 거잖아.
응, 천천히 하는 거예요. 응, 처음 배울 때는 차분히, 착, 차분히 부드럽게 또 가이드 보고, 보고 자르고, 또 가이드 보고 자르고, 이런 동작들을 천천히 하다 보면은 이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요, 빨라지고요. 그러니 커트 속도가 빨라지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것 같은데 무조건 커트가 십 분 안에 끝나요. 천천히 하는 것 같은데 왜? One shot one kill이지. 손 두 번 셀 필요 없다 이거지. 그러다 보니 빨라지는 거지. 꼭 굳이 막 빨리 한다 해서 빨라지는 게 아니야. 응. 응, 뭐 원래 빨리 해서 빠른 사람도 있겠죠. 응. <laughs> 근데 근데 이거지. 한 번에 제대로 보고 잘라야 된다 이거죠. 오케이.